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시아입니다. 전 레드문님과 처음으로 함께 전쟁맵을 할 건데요. 활로 쏘는 거예요. 보세요. 이렇게. 자, 님은 블루팀 하고요.
네.
저는 레드팀 할게요.
네.
아, 시끄러워도 양해 바랍니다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근데요, 여기는, 제가 지금 브금을 틀었는데요.
네, 네.
이 브금은 각개전투입니다.
네.
시우의 노래죠.
알아요.
아니, 시청자분들께 말하는 건데. 네, 잠시.
뚜두두두두. 죄송합니다.
저희가 가사를 모르고 있어요.
네네, 그러면 네네, 일단 갑옷을 준비된 걸 입어주고요.
우리 뜨끔했어요. 네, 갑옷이 있어요?
네네, 여기 위에 있어요.
아, 사슬 갑옷이네요.
네. 철로 하면, 다이아나 그런 걸로 하면 안 죽잖아요.
다 갑옷. 네. 지금 활을 만빵으로.
빨리 입어, 너는. 내가 줄까, 그냥? 너한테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제가 입을 거예요. 제가 입을 거예요.
아, 빨리 입어, 그냥.
네, 제가 입을 거예요.
아, 10.
잠깐만, 화살 좀 만빵 좀 하자요, 만빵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이 만빵아. 네, 이제, 레드문님의 <laughs> 별명은 만빵입니다.
10세. 자, 웃었으니까 제가 이제 당신을 죽여드리고요.
죄송합니다. 아, 아직 시작 아닌데요. 전투다.
우리가 가사 몰라서 죄송합니다.
진짜 양해 바랍니다.
어디 있어요? 아, 저 위에 있어요?
네. 님은 여기 거 입어야 되는데? 위에 없다니까?
위에 없어요? 왜 없어요?
네.
어디 있어요?
내려오세요.
어디 있는데?
여기 있잖아, 여기, 이거. 이거.
이 레드팀 거잖아요.
아니에요. 다 빨간색이에요.
그래서 여기 활 또 있어요.
아, 진짜. 당근이죠. 자, 그럼 언제 시작할래요?
기다려요.
오, 잘 어울리네.
블루팀 가고.
자, 그러면 아, 아직. 자, 각자 위층에서 시작합시다. 남의 팀 기지 위층에는 못 쳐들어오고요.
네. 쏠 수 있어요, 근데.
아, 네네네. 위층에서 쏠 수 있죠. 위층에서 쏘는 게 더 좋죠.
시작.
활 잘 쏜다며. 전투다.
당신이 지금 화살 먹고 있잖아요.
하하하.
맞았는데 왜 피가 안 깎여요? 네?
이게 활에 맞아서 그래요.
네? 활에 맞아서 그렇다고요?
네네네.
네, 사슬 갑옷이라서 그런.
자기 팀 기지는 부술 수 있어요.
네? 뭘? 뭘 부숴요?
자기 팀 기지.
진짜요? 아싸. 체력을.
자기 팀. 상대방 말고.
그럼 내려갑시다. 근데 이건 왜 피가 안 까져요?
아, 맞아도 피가 안 깎이는 이유가 그건가 봐요.
네.
네, 활로 때리기 없음.
뭐요?
<laughs> 긴장돼.
제가 서든 하다 보니까 이런 것을 잘하죠. 아, 이거 서든 맵이랑 비슷한데요? 네. 솔직히 말해.
완전 가까이 있었는데.